좀 큰 애들을 갖다 큰 애들 아까들.
야, 다른 친구들 봐라. 다 저렇게 학교 가는데 너는 학교 안 나오고 오락실에 앉아있냐? 얼른 갖고 와. 교실 청소 깨끗이 해. 커서 뭐가 되려고 학교를 한 달에 한 번 나와. 아는 손님 오셨냐? 이렇게 쳐다봐. 선생님도 쳐다본다. 닦어. 너 오늘 혼 좀 나야지 안 되겠어. 그렇지 않아도 혼내주려고 했는데 잘 걸렸다. 아니 나와. 나와. 무릎 꿇고 손 들어라. 반성해 반성. 잘못했으면 반성할 줄도 알아야 돼. 손을 똑바로 들어라. 정면으로 돌아. 손도 안 닦아서 새카맣네. 그래도 오늘 제대로 반성하는구나. 들어와, 용서해줄게. 대신 교실 청소 깨끗하게 하고 집에 가라. 알았어요? 대답을 똑바로 해야지. 친구들 빨리 등교하세요.
음.
야, 반장!
손이 들어온다.
너는 학교에 무슨 막걸리병을 가져와.
안 돼, 여기는 지민이 무릎에 있을 거야.
줘봐라.
엄마 무릎에?
너 이거 냉장고에서 아빠가 가져왔지?
그럼 내려가지 마.
무슨 표정이 그러냐? 일단 압수다. 쟤는 왜 아줌마 같이 하고 다녀? 너 시장 갔다 왔냐? 장바구니를 맡겨놓고 와야지. 교실에서는 선글라스 벗어.
나가면 안 돼. 더러워.
잘라줘야 집에 갈 수 있을.